2023년 11월 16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7장 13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구약성경 잠언 17장 13절로 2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다툼을 그치고 침묵하는 지혜, 다툼을 그치고 침묵하는 지혜로 주신 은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은 우리 삶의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지혜서라고도 부르게 합니다.
특별히 잠언은 각 구절 구절들이 각자의 지혜를 전하고 있어서 맥락과 흐름은 통일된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각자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흐름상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지혜를 가져야 하는지, 어떤 사람과 함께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의 삶에서 다툼은 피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다툼이 일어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러나 다툼이 일어나면 가능한 가능한 빨리 그 자리를 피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툼이 시작되는 것은 두 개의 틈이 생겨 물이 새기 시작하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하지요. 여러분, 댐에 균열이 가면 처음에는 아주 작은 실금으로 나타나지만 그것이 계속 계속 지속되면 엄청난 물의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댐이 무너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툼도 그렇습니다. 결국 모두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다툼을 시작한 자나 다툼에 휘말린 자나 모두 다 처음에는 작은 다툼으로 시작해서 그들이 무너지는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다툼이 일어나려거든 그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가 다툼을 그치려 해도 계속해서 다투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19절에서 죄를 좋아하며 거만하여 자기를 높이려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끈질기게 싸움을 걸어오고 다툼을 이어가려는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부딪힐 때, 그렇다면 우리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악한 자리에 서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악하다는 건 무엇입니까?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 그것이 악한 거지요. 거짓, 교만, 위선, 악독, 시기, 질투 등입니다. 이에 대해 로마서 12장 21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항상 다툼의 자리를 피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전 이민 1세대들 중에서는 병아리 감별사라고 하는 특별한 기술을 익혀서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 병아리가 좋은 병아리인지 그렇지 아니 병든 병아리인지를 눈으로 감별하는데 또는 수컷과 암컷을 구별하는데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감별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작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병아리 감별사 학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병아리 감별사와 같이 사람을 볼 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미련한 자는 손에 재물이 있어도 그 재물을 지혜로 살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여러분, 지혜를 돈으로 살 수 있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 겁니다. 이런 미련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게 되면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될 수 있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아닌 사랑을 베풀고 위급할 때도 도와주는 명철한 친구와 함께 해야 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성공을 가늠하는 덕목 중 하나가 바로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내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늘 같은 자리에서 나와 함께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친구 3명이 있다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장 내 주위에 사람들이 많다고 좋아할 것이 아닙니다. 이해관계가 전혀 상관없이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에도 헐벗을 때가 내게 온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나를 아껴줄 수 있고 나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을 우리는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관계 가지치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매하게 되어 지혜가 없으면 그 삶은 오히려 부모에게 근심과 고통거리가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는 지혜로운 사람들을 분별하며 평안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사람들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마음도 지키고 우리의 말을 제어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 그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보면 결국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말을 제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으로 악을 갚을 때와 악을 선으로 갚을 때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말로 나타나지요. 이 사람이 정말 선한 것으로 악을 이기고 악을 갚는가, 악을 덮어주는가, 아니면 정말 악한 것으로 선한 것을 무너뜨리는가, 그 사람의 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제어할 수 없는 자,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20절의 말씀처럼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재앙에 빠지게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어디서 잘 알 수 있죠? 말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대화하다 보면 다 알게 됩니다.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혀를 제어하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합니다. 내가 이 말을 해야 하는가? 내가 하는 이 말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인가? 덕을 세우는 말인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자신의 혀를 제어합니다. 그래서 28절은 말씀하죠. 비록 그 사람이 미련하다 할지라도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리에 맞게 물어보고 조심스럽게 듣고 침착하게 대답하라. 그리고 더 할 말이 없으면 침묵하기를 배워라 라는 말과 같이 우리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든 다툼을 그치고 상황에 따라서 침묵하며 사람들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입술로 범죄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죄짓지 마시고 입술로 상처 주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는 관계적인 어려움들, 우리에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다툼을 그치고 때로는 예수님과 같이 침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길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